이야, 맛있겠다.
제가 심어서 다 해드리는 거예요.
아이고.
여기는 강화도 연미정. 이 근처에 싸고 맛있는 백반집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. 바로 여기입니다. 외관이 아주 허름한 게 딱 제 스타일입니다.
사장님, 식사 돼요?
네. 우리는 밥을 해드리니 저기 해놓지 않는 밥이에요.
아.
기다리셔야 돼요, 우리는요.
<laughs>
우선 앉아 계세요.
네. 이야.
생각보다 내부가 컸습니다.
아, 모래색 과정은 날이
오, 은근히 넓네요, 여기. 난로도 있고.
이날은 연탄을 피지 않아 약간 아쉬웠습니다.
이야. 메뉴는 어떻게 돼요?
아유, 메뉴 먹은 내가 다 알아서 해드리는 거예요, 우리는.
아, 그래요? 가격은 어떻게 돼요?
오천 원이요? 오천 원이요? 그거 비싸다리만 못 잡어.
오천 원짜리 백반인데 밥을 그때그때 해주신다니 손님으로서는 참 감지덕지입니다.
사람은 다 이렇게도 해드리고 저렇게.
할머니 혼자 운영하시면서 참 번거로우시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근데 밥을 미리 해놓으시면 편하잖아요.
아니에요. 맛이 없어요.
<laughs>
편안한 것보다 밥이 첫째 맛있고 음식도 그렇잖아요. 반찬도.
재료도 모두 국내산. 넓은 자리도 있었지만 우리는 운치 있는 난로 옆 자리에 앉았습니다.
어, 온다. 와.
밥이 되는 동안 밑반찬에 막걸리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.
네. 응? 강화 생막걸리 이 화. <laughs> 짠. 아유.
반찬은 김치나물 장아찌가 전부.
야,
맛은 좋았지만 딱 오천 원짜리 반찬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 찰나.
이것도 순무. 응?
사장님이 냄비 두 개를 들고 나타나셨습니다.
와. 뭐 이렇게 두 개나 나와요? <laughs>
하나는 김치찌개고요.
네.
아, 하나는 찌개.
우와. 얘는?
아, 둘 다 찌개구나. 김치찌개랑 된장찌개?
우와.
어머.
아니야, 이거 생선인데?
이건 네, 생선이에요.
조기찌개?
조기하고 동태하고 들어간 거예요.
와, 두 개나 주세요, 이렇게.
네, 내가 그냥 <laughs> 해드리는 거예요.
이야. 이야.
밥에 반찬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. 어우 민망해라. 생선찌개 이 도둑놈, 왠지 밥도둑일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
또 온다. 이야. 와, 냄비밥이라 이게 탔어. <laughs> 와, 직접 다 퍼주세요.
그럼요.
이야, 맛있겠다 이거. <laughs> 이런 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.
우리는 다 이런 콩이고 수수고 제가 심어서 다 해드리는 거예요.
네. 아, 직접 다 심으셔서?
네.
와.
그 나물 같은 것도 다 직접 캐시고?
그러면요, 산나물이고 뭐고 다 해서 어, 그럼 나 먹듯이 해드리는 건데 그럼.
이야. <laughs>
그렇잖아요, 손님을.
감사합니다.
음. 요. 음. 아, 이거 한 그릇이 아니라 뭐 세 공기, 네 공기 나오네.
아니에요.
<laughs>
그래서 천천히 잡수면 다 잡숴.
네. 와, 지-, 진짜.
거 배다 드릴게.
<laughs>
<laughs> 천천히 잡세요.
네.
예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이런 데 찾아주셔서.
아이고.
할머니의 정성과 마음이 전해지는 오천 원짜리 백반. 지금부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동태. 오.
응? 저기, 어.
하나는 조기야. 자기 하나 먹어. 응.
또 있어.
어. 오.
또, 또 있어.
응. 두 덩어리씩.
응.
어, 하나 머리가 잘렸네.
응. 여기 있어, 여기.
음.
오, 맛있겠다.
호호호. 좋아. 요건 김치찌개. 아, 뭐. 야, 맛있겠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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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묵은지 척척 걸쳐 먹는 거 아니야, 이거?
응.
예. 그리고 좀 척척. 예.
짜지 않고 살짝 달달한 맛입니다.
음. 아. 아. 아, 발라가지고. 아, 통대살. 음. <laughs>
크다.
음, 코. 음. 짠했다. 오.
응.
<laughs> 아짜짜짜짜짜짜짜. 짠. 음. 직접 다 캐신 거라잖아, 이거. 야,
직접 캐고 심은 걸로 만든 나물이라고 하니 얘네들이 아주 달라 보였습니다. 그야말로 건강밥상이었네요.
신기했어. 뭐 쌉싸름하니 미나리 순박은.
그리고 요 까만 거는 그거는 개복숭아예요.
네.
개복숭아, 씀봉아, 씀바고 여러 가지 들어간
개복숭아.
아,
에, 짠
장아찌. 오.
아,
반찬이에요.
오.
그러니까는
어? 음. 개복숭아.
응,
음. 음.
응,
소리가 아삭아삭.
응.
다 천이 잡숴.
네.
네. <laughs> 와, 이건 또 누룽지예요? 이야, 누룽지까지. 음.
누룽지도 만들어주시고 또 직접 퍼주십니다.
이야. <laughs> 시, 시. 와, 밥도 이거 금방 되겠다.
아직 밥을 덜 먹어서 누룽지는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와, 한 잔 안 먹을 수가 없다.
응.
짠. <laughs>
음식의 내용을 알고 먹으니 신났습니다.
아. 음. 자, 한 그릇 다 비우고. 음, 자기, 그냥 다 먹을까, 이거? <laughs> 덜어?
많은데. 먹고 또 먹어.
음, 오. 누룽지도 있으니까.
응.
큰 거. <laughs> 오. 야, 이게 맛있다. 푹 떠서. 휴. 음.
뭐. 우후. 응? 무도 있다. <laughs> 음. 쪼기. 음. 먹어보자. 음. 음.
연미정에서 만난 따뜻한 오천 원짜리 백반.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찢어지려고 합니다. 과유불급. 냄비밥 앞에서는 잠시 잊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